안녕하세요. 중고차 사고팔때 싸이카 최부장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성능기록부의 유사고와 무사고의 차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옛날에는 딜러를 만나봐야만 성능기록부를 볼 수 있었지만 요즘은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다들 웹상에서 성능기록부를 확인하거나 아니면 딜러가 보내주던가 해서, 근데 보게 되면 아니 도대체 무사고 기준이 뭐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이거는 교환 엄청 했는데 무사고네? 무사고차 맞나? 이런 생각 가지시는 분들 분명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무사고 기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능기록부 사진을 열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 차량은 대충 봐도 앞쪽에 사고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본네트와 우측 휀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세 군데는 교환이고 우측 조수석 도어가 판금이네요. 자, 이 차는 과연 유사고 차량일까요? 이 부분을 보시면 무사고의 표시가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무사고입니다. 분명 사고가 있었으니 이만큼 교환했을 텐데 왜 무사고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자, 이제 다른 차량 사진 하나 더 보고 설명드릴게요. 이 사진은 깔끔하게 뒤 트렁크하고 운전석 뒤 휀다 두 개만 교환했네요. 전에 보여드렸던 차량보다 피해 부위도 훨씬 적으니 이것도 무사고겠죠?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유사고네요. 아니, 둘 다 외판 교환만 했고 오히려 뒤에 차량이 교환 부위가 더 적은데 이건 유사고고 아까 차량은 왜 무사고일까요? 이유가 뭐죠? 자, 여기 보시면 단순 수리 제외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서 단순 수리란 볼트를 이용해서 체결 가능한 부위의 교환 및 판금을 말해요. 간단하죠? 본네트, 휀다, 도어 이런 부분들은 전부 볼트를 이용해서 탈부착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아까 뒤 휀다와 트렁크 교환 차량은 왜 유사고냐고요? 뒤 휀다는 볼트가 없기 때문입니다. 뒤 휀다를 교환하려면 절단 용접을 해야 하기 때문에 뒤 휀다가 교환된 경우 사고차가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도 뒤 휀다 교환은 부식, 소음 발생 등 차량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요. 자, 이제 무사고와 유사고의 차이를 아시겠나요?
사람으로 치면 필러나 보톡스 맞은 건 무사고고요. 양악이나 쌍수는 유사고입니다. 웃자고 한 소리니까 달려들지 마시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게 있는데, 차량의 앞범퍼와 뒷범퍼는 성능기록부에 나오지 않아요. 범퍼는 소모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100번을 교환해도 성능기록부상에 나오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성능기록부 앞쪽에 교환 표시를 보고 범퍼로 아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 이거는 라디에이터 서포트라는 부품이고요. 이것 또한 볼트 체결 부품이기 때문에 무사고에 해당됩니다. 2000년대 이전에는 이 부분도 볼트 체결 방식이 아니어서 이게 교환되면 사고로 해당되었다고 해요. 하지만 요즘은 전부 볼트 체결 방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무사고에 해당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사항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또 그랬다면 페이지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